그럼 다시 여러분 교재를 통해서 여기서 오탁을 이야기했는데 오탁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보면은 첫째, 이백사십팔 페이지 수행자가 가져야 할 기본 자세를 밝혀 수행의 터전을 삼게 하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냥 그 짤막한 내용만 끌어와가지고 그걸로서 대신하려고 그랬는데 에, 에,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에, 부처님의 원, 그 능엄경의 원문을 가져다가 같이 한번 봤습니다. 이렇게 보고 나서 에, 우선 그 주 사십구 번 보면은 동과 이에 대해서 에, 이미 드러난 일이지만 사십구 번 주를 보면은 불생불멸의 마음으로 여래장성에 합하는 것이 동이고, 불생불멸의 마음으로 여래장성에 합하는 것이 동이고, 불생불멸의 마음이 아닌 생멸심, 분별심이죠. 이 생멸심으로 상주과를, 상락아정의 상주과를 구하는 것이 니다. 그러니까 동과 이를 잘 살펴야 된다. 내가 지금 불생불멸의 마음이 부처님의 마음인데 부처님의 마음과 같은가 다른가? 부처님의 마음으로 부처님한테 가야 되지, 중생의 마음으로 부처님한테 가면은 아무리 부처가 나타나도 몰라본다. 끝내 몰라본다. 부처님 마음이면 <clears throat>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아니하고 처처에서 부처님을 만나 그 본 자리를, 근본지와 후득지를 드러내는 올바른 수행이 될 텐데, 생멸심으로 쫓아다니면은 아무리 설사 부처님이 나타나도 부처님을 몰라보고 계속 부처님만 찾고 돌아다니는, 오히려 남을 치고 이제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동과 이를 잘 살펴야 된다. 그것이 사십구 번 음, 그 주가 되는데, 다시 이제 이 오탁이라는 거에 대해서 쭉 사십구 번 주를 계속 보겠습니다. 거기가 이제 이 오탁이라는 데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선남자여, 이거는 이제 원각경에 잠깐 그 이야기가 있어서 좀 뽑아왔습니다. 선남자여, 이유없는 법왕에게 다라문이 문이 있어 이름이 원각이다. 둥근 각. 우리는 이제 각이 조금 부족하다겠죠. 어, 제일 좋지 않는 각이 삼각. 삼각이면 어째요? 이리저리 움직일 때마다 찔리잖아요. 예, 찔려. 이렇게 푹 찔려. 각이 뻗정에 서 있으니까. 근데 이제 원각이 되면은 삼각이 사각이 되고 오각, 육각, 원각이 되면은 동글동글 해가지고 다 하면 감촉이 좋죠. 어쨌든 그래서 이 원각경에서 그런 이야기를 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에, 원각이 이, 그 대, 그 완전한 그 부처님의 모습이죠. 일체 청정한 진여와 보리와 열반과 바라밀을 유출해서 보살을 가르치나니, 원각의 입장에서 이제 보살을 가르쳐요. 예, 불보살 근본지 입장에서 이제 후득지가 계속 드러나고 있, 있겠죠. 이제 일체 청정한 진여와 보리와 열반과 바라밀을 유출해서 거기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근본지의 여장성에서는 여래장성에만 개합하게 되면은 그 여래장성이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자비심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냥 저절로 움직이는 것마다 자비심이에요. 자비심이라고 하니 나는 그러면 이렇게 참선을 내가 가면 잘못한 것이냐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런 집착된 자비라고 하니까 막 눈 막 그거 엄청나게 자, 그 사랑이 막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냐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걱정할 수도 있는데, 그런 자비는 진, 진정한 여기서 이야기한 자비가 아닙니다. 그건 집착된 부모와 자식을 사랑은 사랑인데 그건 또 다른 어떤 지나친 사랑, 지나친 관심 이런 것들은 이제 집착이죠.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전체를 내 몸으로 보면서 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전혀 대자대비하시는 부처님의 대자대비, 관세음보살의 대자대비 이런 자비는 에, 이렇게 세속적에 세속에서 생각하는 그런 그런 막 에, 그런 조금 의도된 분별된 그런 사랑은 아닙니다. 에, 깊이 이것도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에, 자비심인 진여와 보리와 열반과 바라밀을 유출해서 어, 보살을 가르치시니, 수행자들을 가르치고 중생들을 가르치시니 일체 여래께서 본래 일으키신 인지에서 이 청정각상을 원만히 비춤에 의하여 영원히 무명을 끊고 바여로 불도를 이루셨기 때문이다 하면서 이 인지란 말이 거기서도 나옵니다. 경전에서는 다 인지에 대해 중요, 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그 자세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오탁, 또 오탁이라는 세계로서 설명을 합니다. 법화경에서도 오탁으로서 이, 이 생멸심의 세계를 설명을 하고, 이 능엄경에도 마찬가지 오탁으로 이렇게 생, 생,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오탁의 의미를 보겠습니다. 오탁이란 나쁜 세상에 대한 중생의 세계죠. 중생 세계에 대한 다섯 가지의 더러움으로, 어, 더러움으로 법화에서는 오탁의 결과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나 기신론이라든 능엄에서는 오탁이 있게 된 원인에 대해서 설하고 있다. 또 오탁과 오음 그리고 구상에 배대해서, 구상이라면 아홉 가지 이제 또 이제 기신론에서는 이제 아홉 가지 모습으로 설명을 합니다. 배대해서 능엄, 법화, 구사론에서는 겁, 겁의 탁을, 겁탁을 업상과 세금에 배대하지만 기신론에서는 겁탁을 업상과 식음에 배대한다. 그러니까 어떤 데서는 오탁 가운데 겁탁을 제일 처음에 두기도 하고 제일 마지막에 능엄에서는 명탁인데 어떤 데는 반대로 되어가지고 오가 일이고 사가 이고 이렇게 이제 차례는 뭐 관계가 없겠습니다. 능엄에서도 그 부분이 조금 나중에 뒤에 나옵니다. 이제 다시 능엄경 수도분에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부분이 능엄경 수도분입니다. 능엄경 수도분에서 아란과 대중이 삼마제에 들어가는 방법을 묻자, 사마타 삼마 할 때 삼마제, 삼마에 들어가는 방법을 묻자 여래께서는 두 가지 결정으로서 답해 주신다. 결정된 뜻, 결정된 의. 그것이 첫째가 이제 인지의 발심이 과지의 깨달음과 같은가 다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결정된 두 가지 뜻 가운데 첫 번째입니다. 그 첫째 번의 결정된 뜻, 결정에는 발심 수행하는 처음 마음과 과지의 깨달음이 같은가 다른가를 살펴야 한다는 것이고, 뒤에 이제 두 번째 결정에는 번뇌의 근본을 잘 살펴야 한다. 두 번째 또 나옵니다. 이제 그 가운데 이제 첫 번째, 이 오탁은 첫 번째 결정의에 대해서 부처님이 업의 분상에서 오탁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신 것으로, 업의 분상에서 오탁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신 것으로 본래로 다먼한 원각, 묘각 명심, 또는 원각에서는 원각이라고 표현하고 능엄에서는 묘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묘각 명심이 어떻게 탁하게 되었는지, 어떻게 탁이 되었는지 그 근본 원인을 알게 해서 수행자로 하여금 바른 인지의 마음으로, 올바른 인지의 마음으로 수행을 해서 바른 결과, 바른 과의 과를 얻게 하고자 합니다. 능엄에서는 혼탁의 상을 다음과 같이 말한다. 만약 세상 사람들이 흙을 가져다가 맑은 물에 던지면 흙은 유해하는 성품을 잃게 되고 물은 청결한 성품이 없어져서 그 모양이 흐릿하게 되는데 이를 혼탁함이라 부르는 것처럼 너에게서 혼탁이 다섯 겹으로 쌓이는 것도 이와 같다. 능엄경에서 설명되는 오탁의 특징을 세 가지로 구분해 보면은, 첫째, 법화경 및 기타 경전에서 현실의 업과적인 분상에서, 결과론적인 분상에서 오탁을 설명한 것과는 다르게 능엄에서는 그 현실 업과가 현전하게 된 그 원인 분석에서 설명을 하고 있고, 오탁이. 둘째는 능엄경은 다른 어, 능엄경은 수행 방편들을 자세히 설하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 에, 능엄경에서 오탁은 삼마제를 닦아 들어가는 바른 인지심의 방편으로 설해졌다. 이것이 두 번째고, 세 번째, 능엄경에서는 오탁은 색음으로부터 시작되는 오음에 직해서 설해졌다. 오탁이 말법시대의 더러움인 것은 사실이나 그 오탁이 무명의 한 생각이 움직인 것이 인이 되어 사대가 허망하게 몸을 이루어서는 다면한 묘각명심을 장애하여 견민각지로 나누고 오중으로 혼탁된 것이다. 부처님께서 바른 인지심이 바른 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셨듯이 오탁의 원인을 잘 알고 이제 그 원인을 찾아 제거한 후에 게으름이 없이 수중에 나간다면은 부처님께서 수기하셨듯이 바른 결과를, 바른의 부처님의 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먼저 이제 겁, 겁탁을 보겠습니다. 능엄에서 제일 중으로 겁탁이라고 했잖아요. 겁탁. 능엄에서는 본래 청정한 가운데 허공과 보는 견이 서로 짜여 세금을 이루니 이것이 겁탁이다라고 했다. 이를 구상차제, 기심론의 구상차제에서 보면 업상이다. 구상차제는 에, 제일 처음에가 업상, 그 다음에가 이제 견상, 그 다음에가 현상 이렇게 됩니다. 견상, 현상. 여러분 교재 이백육십사 페이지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도표를. 이백육십사 페이지 보면은 제일 오십팔 번 주, 그 종이로 붙여, 붙여놓은 거 오십팔 번 줄을 보면은 제일 위에 업상, 전상, 업상이 무명, 행, 식 이 세 가지에 해당, 해당됩니다. 무명, 행, 식이에요. 업, 업, 업이란 말이 식이에요. 여기서 이제 무명, 행, 식 그, 그 세 가지가 합해진 업상입니다. 그 다음에 전상, 이게 이제 육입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상, 명색이죠. 바깥에 드러난 현상. 이 세 가지가 우리 아뢰야식이에요. 그래서 저기 보면은 제팔 아뢰야식 팔식이라고 써놨죠. 팔식이 업상, 전상, 현상. 업상이 식이고, 그 다음에 전상, 현상은 이제 주관과 객관입니다. 아뢰야식 안에서의 주관과 객관. 그렇게 해서 이제 팔식. 그 다음에 밑에가 또 지상, 상속, 집취, 계명, 조업, 수보. 수보는 이제 결과를 받은 거예요. 과보를 받은 거예요. 이 몸이 이제 이루어진 겁니다. 제일 처음에 업상, 전상, 현상, 팔식이고, 그 다음에 지상, 지상이 이제 칠식이고, 지상 상속이 사실 칠식, 상속에도 칠식이 좀 들었습니다. 우리가 교리적으로 얘기할 때. 그 다음에 상속 안에는 이게 칠식도 들었고 육식도 들었습니다. 이, 이 상속에서부터 집취, 계명, 이제 이렇게 쭉 육식입니다. 그래서 육식, 칠식, 팔식이 이렇게 이제 상속까지가 이제 육식의 모습이고, 칠식이 이제 지상이고, 업상, 전상, 현상 이게 이제 팔식인데, 지금 제일중 오탁에서 제일중 겁탁의 모습이 바로 이 업상이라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업상. 그걸 이제 우리가 처음에 청정, 본래 청정한 그 가운데서 견이 흐릿해지고 물에다가 흙을 던진 것처럼 이게 물이 흐릿해져 가지고 그 상태를 이제 업상이라, 아니, 업상 표현되고 있는 겁탁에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금이 시작됐어요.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다시 교재 이백사십구 페이지.
그래서 겁탁은 능엄에서 본래 청정한 가운데 허공과 보는 견이 서로 짜여 망을 이루니, 세금을 이루니 이것이 겁탁이다라고 했다. 이를 구상차제에 배대하면은 업상이니 아직 전상과 현상이 생기기 전 능소의 작용이 일어나기 이전의 상태, 그러니까 업상이죠. 삼사합 가운데 에, 에, 근경식 삼사합 팔식 가운데서도 이 업상, 겁탁이란 무명 등으로, 무명 그 자체죠. 그러니까 세금에 의지한 모습이다. 이게 이제 이 겁탁, 어, 까까 까까해도 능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은 그냥 강의만 듣는 데는 어떠면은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좀 더 하다가 수행에 이렇게 해서 능엄경을 좀 더 이렇게, 아, 그때 강의 들을 때 능엄경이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조금 관심 있게 보려면은 이런 교리를 이해해야만이 능엄경의 전체 내용이 들어옵니다. 지금은 답답해서 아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도 능엄경을 또다시 재미, 제대로 보려면은 이런 교리 체계를 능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제 이, 이, 그 길을 알아야 능엄에서는 생멸의 세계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다른 내용들이 이해가 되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가 이제 견탁이, 두 번째가 견탁. 견탁은 능엄에서는 에, 이 혹탁이라고도 한다. 또 다른 말로 혹탁이라고도 하나니 말법 시대에 이르러 견탁을 혹탁이라고도 하는데, 말법 시대에 이르러 중생들이 신견, 변견, 신견은 몸에 대한 집착이고 변견은 뭐, 뭐 어떤 사견 뭐 이런 것들입니다. 등이 견혹을 다투어 일으켜, 견혹, 에, 사악한 사상과 견해가 만연됨을 말한다. 즉 사견이다. 이 사대로 몸을 삼아서 견문각지가 막혀서, 견문각지가 툭 터야 되는데 막혀서 사대 육신으로 하여금 망작용을 하게 하는 것이다. 지수화풍은 각지하는 작용이 없는데 견문각지가 들어도, 들어서 도리어 악연을 내라니 이 전상이며 허망하게 보는 것에 의해서 경계가 나타나나니 현상이다. 그러니까 에, 업상, 전상, 현상이라고 이백육십사 페이지 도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이백육십사 페이지 도표에 보면 업상, 그 다음에 전상, 현상. 그러면 업상은 겁탁이고 전상과 현상이 견탁이다. 견탁. 그 두 가지가 견탁. 그러면 이것을 한번 음, 쭉 해놓고 다 보기로 하죠. 예, 업상과 아, 아, 전상과 이제 현상, 이 세 가지가 이제 견탁까지 해서 이제 쭉 생긴 거예요. 이제 오음 가운데 수음을 의지해서 이 견탁은 생긴다. 그 다음에 번뇌탁.
예, 번뇌탁은 탐진치 등, 번뇌탁은 탐진치 등 일체 수혹의 번뇌로서, 우리가 아까 이 앞전 시간에 장애를 이야기할 때, 이장을 이야기할 때 두 가지 장애에 얽매였다고 했을 때 번뇌장과 소지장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번뇌장과 소지장. 번뇌장, 소지장이라 할 때 번뇌장 가운데는 견혹과 수혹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견혹과 수혹. 수혹은 탐진치 등 선천적인 번뇌고, 어, 견혹은 후천적인 번뇌입니다. 어, 어떤 그 처음에 불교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 게 되는 것은 불교를 믿기 전에는 아무 생각 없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불교를 좋다고 알고 난 다음에 기독교가 불교 비방하면 왠지 그전에는 뭐 남이 중이라고 하든지 뭐, 뭐, 어, 뭐, 아, 그 뭐, 뭐 그랬는데 이제 뭐 내가 정작 중이 되노니까 누가 중이라고 하면은 왠지 신경이 거슬린다든가 그런 어떤 후득, 이제 후, 후천적으로 생긴 이제 견혹이에요. 견해, 자기 견해가 이제. 근데 선천적인 번뇌는 순수한 탐진치입니다. 막 식욕, 뭐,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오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근본적인 번뇌, 근본 번, 그, 아니, 이제 그 선천적인 번뇌, 근본 번뇌라 할 수도 있죠. 선천적인 번뇌. 이런 것이 이제 수혹, 수도를 통해서 그거는 이제 닦아지고, 견혹은 이제 이치를 통해서 이제 밝혀지는데, 여기서 지금 이야기할 때, 에, 신견, 변견, 견어, 이런, 이런 것들은 견혹이라고 그래서, 어, 이치에 얻은 거죠. 이치에 얻은 거죠. 후천적인 번뇌입니다. 그 다음에, 에, 여기서 보면 번뇌탁에서 보면은 탐진치 등 일체 수혹의 번뇌, 이거는 이제 실제 이제 선천적인 번뇌로서 계속 근본지를 밝혀감으로 인해서 천천히 이제 떨어지는 거죠. 이제 견혹은 일시적이지만은 수혹은 이 선천적인 번뇌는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죠. 어떤 사람은 한 번에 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좀 특이하고. 그래서 탐진치 등 일체 수혹의 번뇌로서 마음 가운데 기억하고 의식하고 외우고 익혀서 육근의, 육근과 육진을 내어 삼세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하여 좋다 나쁘다 하기 때문에 번뇌가 생기는 것이다. 이때 번뇌는 견혹과 수혹을 다 통틀어서 하는 말입니다. 성품은 지견을 발하고 본성에서는 지견을 발하고 상은 육진을 나타내나니 경계를 여의면 상이 없고 견문각지를 여의면 분별성이 없거늘 진과 각이 서로 짜여 망을 이루어 안으로는 망지견이 생기고 밖으로는 육진을 나타낸다. 번뇌탁은 기신론의 구상차제로 보면은 진각이 서로 짜여 망을 이루어 법집이 생기나니 지상이고, 에, 법, 법집의 분별이 끊어지지 않나니 상속상이다. 그래서 지상과 상속, 그 다음에 그 상속상에 의해서 육문을 열어서 온갖 경계를 다 받아들여 밖을 향해 집착을 일으키니 아집이, 아집의 그 집지상이요, 그 허망한 집착에 의해서 명자를 분별하나니 계명이다. 이러한 아집과 법집은 오음 가운데 상임에 의지해서 생긴다. 그럼 다시 도표를 보면은 지금 에, 지상, 상속, 이게 이제 법집이에요. 이제 그 다음에 집치, 계명은 이게 이제 아집, 뭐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생긴다는 거예요. 번뇌탁 속에서, 번뇌탁 속에 이 배대가 됩니다. 번뇌탁 안에는 지상, 상속, 집치, 계명이라는 네 가지, 칠식, 육식이 같이 들어있죠. 집, 지상과 상속상이 이제 생기는데 그 상속상 안에서 다시 더 나아가서 집치, 계명이라는 것이 상속상의 칠식으로 보면은 하나인데 육식과 아, 지상과 상속이 칠식적인 입장에서 하나인데 그 칠식 안에서 이제 육식이 이제 또 더 이제 더 치성하게 분별을 하게 되죠. 그것이 이제 상속에서부터 집치, 계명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속은 양쪽으로 다 먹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번뇌탁은 이렇게 네 가지 구상차제로 보면 네 가지, 오탁이란 그 이, 이 행상이 너무 단순해서 기신론의 구상차제에다 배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번뇌탁이 생, 이렇게 흘러가고, 네 번째 이제 중생탁은 중생 유정탁이라고도 하는데, 중생탁, 유정탁이라고도 하며 사람이 악한 행위만을 짓되 인륜 도덕을 돌보지 않고 나쁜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제 상당히 더 이제 행동으로 옮겨, 옮겨서 아주 나쁜 직, 음, 나쁜 행동을 하는 모습이죠. 생멸을 그치지 않아 지견이 항상 세간에 머물려고 하고 업의 흐름은 늘 국토에 옮겨가려고 하여 지견과 에, 그 업의 운이, 업의 움직임이 서로 짜여 망을 이루어 칠치를 따라 윤회하되 명자에 의지하여 친소가 생겨서 선악을 지어 가지가지 업을 짓나니 이름이 중생탁이다. 이러한 제업은 오음 중에 행음에 의지해서 생긴다. 이제 조업입니다. 이제 업을 짓는다. 조업. 윤회를 하게 되죠. 이제 그 도표로 보면은 집치 계명 다음에 조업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중생탁, 조업 같은 줄에 있죠. 이렇게 마지막이 이제 수보죠. 완전히 가보를 받아버린, 다음 생에 가보를 받고 어, 결국 이런 모습으로 에, 이제 명탁이 됩니다. 명탁은 내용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교재 이백오십 페이지 명탁.
에, 견문각지하는 가운데 우리 삶 속에서 그런 말이에요. 견문각지라면 삶 속에 본래 에, 다른 성품이 없으나 우리 삶 속에는 본래 그대로가 아, 부처님의 세상이지만은 뭇 번뇌가 가로막아 이런 오탁에 의해서 가로막아 까닭 없이 다른 것이 생긴다. 성품은 불이하여 서로 알고 비추는 것이나 작용하는 가운데 서로 배반하여 같고 다름이 기준을 잃고 서로 짜여 망을 이루게 되니 이것이 명탁이다. 이제 목숨이 되어가지고 다른 다음 생에 또 태어나겠죠. 이러한 고통은 식음에 의지해서 생긴다. 이렇게 이제 윤회의 세계를 중생탁으로 살다가 다시 또 이제 명탁으로 다음 생에도 태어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연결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오탁의 세계인데, 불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업의 사상을, 업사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업사상. 도대체 업이란 말을 불교에서 어떤 의미에서 이렇게 보는가. 여러분 그 밑에 바로 지금 읽어가다가 교재 오십 번 줍니다. 어, 이거는 잠시 십 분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